이번 주말 한반도는 하늘과 바다, 땅 모든 곳에서 동시에 심판을 맞는다. 흐린 하늘 뒤에 숨은 보이지 않는 재앙. 이번 주말 한반도의 하늘은 단순히 흐린 회색빛이 아닙니다. 그 위에서는 이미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재앙의 먹구름이 거대한 소용돌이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저기압은 결코 평범한 가을비를 몰고 오는 손님이 아닙니다. 이 괴물은 순간 풍속이 빌딩 숲을 찍고 지붕을 날려버릴 정도의 맹렬한 돌풍을 숨기고 있습니다. 집중호우는 불과 몇 시간 만에 도심 전체를 거대한 호수로 만들 위험을 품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한반도는 단순한 날씨의 변덕을 겪는 것이 아니라 소형 태풍급의 위력과 정면으로 맞붙는 시험대 위에 서게 됩니다. 저기압의 뒤에 오는 진짜 악몽, 서고 동저 냉풍의 공습. 그러나 전문가들이 더 두려워하는 건 바로 그 다음입니다. 저기압이 물러간 자리를 곧바로 서고동저 기압 패턴이 점령하며 시베리아에서 날아오는 살얼음 같은 냉풍이 한반도를 직격할 것입니다. 하루아침의 기온은 곤두박질, 남부는 여전히 여름의 잔열에 시달리는데 중부와 강원은 이미 겨울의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한반도는 단 하루 만에 두 계절로 갈라지는 전례 없는 충격을 겪게 될 것입니다. 옷차림은 갑자기 여름에서 겨울로 건너뛰고 노약자와 아이들은 급격한 기온 변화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날씨는 롤러코스터, 예측 불가나 혼돈. 하늘은 안정되지 못합니다. 고기압과 저기압이 연이어 밀려오며 맑은 하늘은 잠시 빛을 비추기도 전에 곧바로 폭우에 삼켜집니다. 동해안은 특히 북동풍의 덫에 갇혀 장시간 폭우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강릉과 영동 지역은 마른 땅의 갈증을 풀어줄 단비를 맞는 동시에 산사태와 붕괴의 공포를 함께 마주하게 되는 기이한 모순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태풍 러시, 59년 만에 괴물 삼중조. 그러나 이번 기상 대혼돈의 진짜 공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태풍 러시. 홍콩 인근에 상륙한 태풍을 시작으로 같은 날 무려 3개의 태풍이 동시에 발생했습니다. 이는 무려 59년 만에 찾아온 초유의 기상 대격변입니다. 특히 태풍 19호 너구리는 지금도 경로가 뒤집히고 있습니다. 일본 규슈를 향하던 눈이 갑자기 도쿄 앞바다를 위협하고 또다시 진로를 틀어 한반도를 향할 가능성까지 제기됩니다. 유럽 ECMWF, 독일 아이콤 모델조차 매번 다른 그림을 제시하며 그 누구도 앞으로 열흘을 장담할 수 없다는 섬뜩한 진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보가 수정된다는 건 곧 위험이 커지고 있다는 뜻. 태풍과 저기압, 냉풍의 삼중 충돌. 이는 결국 대한민국을 가을 재앙의 무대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주말이 단순한 날씨의 변덕이 아니라 지구기후위기의 적나라한 경고이자 다가올 대재앙의 서막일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한 목소리입니다.
지역별 위기 시나리오. 서울 수도권, 도심이 멈출 수 있다. 유리창 파손, 간판 추락, 지하철역 침수, 빌딩 숲 한가운데가 순식간에 물폭탄 실험장이 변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 산이 무너진다. 동풍 폭구호는 산사태, 축대 붕괴, 도로 단절을 동시에 불러옵니다. 단풍놀이 대신 재난의 경고등이 켜집니다. 영남, 태풍의 그림자 아래. 부산, 울산은 항만마비, 정전, 해일급 파도, 산업지대가 올스톱 될 수 있습니다. 호남, 폭우와 붕괴의 회오리, 광주, 전주 도심 침수, 산간 붕괴, 농경지 초토화, 이미 포화된 지반이 무너질 시점은 시간 문제입니다. 제주, 태풍의 감옥, 항공편 여객선 올스톱, 관광객 고립, 태풍급 강풍이 섬을 고립된 감옥으로 만들 것입니다. 결론, 이번 주말 우산으로는 부족하다. 다가오는 주말 한반도는 더 이상 단순히 날씨의 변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연의 심판대 위에 선다는 표현이 더 어울릴 정도입니다. 우산 한 개로는 버틸 수 없다. 지금 필요한 건 생존 계획과 결단이다.
재난의 퍼즐 드디어 완성되다. 이번 주말 한반도를 뒤덮을 위기는 더 이상 단순한 날씨 예보가 아닙니다. 서울의 침수, 강원의 산사태, 영남의 태풍급 해일, 호남의 폭우, 제주도의 폭풍. 각 지역의 조각난 위기가 서로 맞물리며 마침내 하나의 거대한 그림, 바로 재난의 퍼즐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동해안, 쓰나미 비상경고. 동해는 언제든 거대한 파도에 덮치될 수 있는 활성 해역입니다. 만약 일본 열도 인근에서 규모 7.5 이상의 강진이 터진다면 단 20, 30분 만에 쓰나미가 강릉, 속초, 포항, 울진을 덮칠 수 있습니다. 저지대 도시는 순식간에 바닷물에 잠기고 항만은 파괴되며 수백 척의 선박은 좌초 침몰 위기에 빠집니다. 특히 원전 인근까지 침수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재난이 아니라 에너지 붕괴 플러스 안전 파국의 이중 위기로 번질 수 있습니다. 내륙, 지진 충격파의 함정. 최근 경북 충청권을 뒤흔든 잦은 미소지진. 이 불안정한 지반위에서 만약 기압 변화가 기폭제로 작용한다면 규모 5 이상의 지진이 한반도 내륙을 강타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노후 아파트 단지는 붕괴 위험, 교량과 도로는 갈라져 단절, 수도권은 내진 설계가 취약해 작은 충격에도 대혼란이 불가피합니다. 구조 차량조차 접근할 수 없는 고립도시가 순식간에 속출할 수 있습니다.
복합재난, 폭풍해일과 쓰나미 동시 공습. 최악의 시나리오. 태풍이 몰고 온 폭풍해일과 지진이 일으킨 쓰나미가 동시에 덮친다면 동해안은 사실상 방어 불능 상태에 빠집니다. 마을은 흔적도 없이 쓸려나가고 항만과 공항은 마비, 수만 명이 한꺼번에 이재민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정부는 역사상 최초의 동해안 전면 대피령을 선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 전역, 복합재난체제 돌입, 서울 수도권, 폭우와 침수, 강원, 산사태와 단절, 영남, 태풍급 강풍과 해일, 호남, 물폭탄과 붕괴, 제주, 폭풍의 감옥. 그리고 이 모든 것에 지진, 쓰나미까지 겹친다면 대한민국은 단 하루 만에 국가적 마비에 빠져듭니다. 전력망 붕괴, 통신 두절, 구조 지연, 도로 철도 단절, 보급망 차단, 병원 과부하, 긴급 대응 불능. 결론, 가을 대재앙의 시나리오. 이번 주말은 결코 단순한 기상 악화가 아닙니다. 태풍, 폭우, 지진, 쓰나미 이 네 단어가 동시에 뉴스 헤드라인에 오르는 순간 대한민국은 사상 초유의 복합재난 국가가 됩니다. 국민에게는 이미 강력한 경고가 내려졌습니다. 해안 저지대 주민 즉각 대피, 지진 대비 비상키트 의무 준비, 불필요한 이동 전면 자제, 방송 긴급 문자 실시간 확인. 결론은 단 하나. 이번 주말 한반도는 재난의 시험대 위에 선다.